자, 반갑습니다. 웨이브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지금 현재 웨이브가 안 좋은 흐름에도 불구하고 13% 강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웨이브 241평선까지 뚫어내줬습니다. 자, 심지어 중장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보여주고 있고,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 모든 선들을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돈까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자, 그러니까 코인 이 캔들이 올라가지 않고서는 못 보깁니다. 지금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 정말로 중요한 자리인 게, 자, 작년 11월 달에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구간 있죠. 자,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이 구간과 이 구간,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 매물 라인을 한번 터치를 했죠. 자, 지금도 어때요? 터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의 상승이 좀 나와줬죠. 자, 여기도 조금의 상승이 좀 나와주고, 그리고 눌림목 나오면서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어요. 자, 지금도 어때요, 여러분들? 눌림목 나오고 지금 강한 상승을 좀 준비 중이죠. 자, 그리고 웨이브가 지금 한번 쏘면 엄청나게, 자, 보시면 주봉으로 볼게요. 자, 한번 쏘면 엄청나게 날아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자, 이번 9월에 있는 잭슨홀 회의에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좋은 흐름만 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엄청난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대응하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웨이브가 어디까지 좀 올라가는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웨이브 코인을 일봉으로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파동으로 좀 연결시켜 봤을 때, 자, 여러분들 어때요? 0.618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는 거 보이시죠? 자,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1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웨이브도 지금 이 매물 라인을 좀 뚫어내 줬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목표가는 0.382 구간, 자, 2289원까지는 좀 뚫어내 줘야 됩니다. 자, 이 구간만 좀 뚫어내 준다라고 했을 때, 자, 아까 신뢰도가 제일 높은 구간 0.618까지는 충분히 고점을 좀 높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자, 이 자리에서 아까처럼 한 번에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자, 0.5 구간, 이 0.5 구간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이 된다. 자, 그랬을 땐 돌려나가면서 폭등의 흐름이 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는 이 거래량도 같이 유심히 좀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타점 같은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표 한 개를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자, 이 지표는 몇 가지 조건들만 좀 부합을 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이고요. 자, 반대로, 자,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자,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라면, 자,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자, 보시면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가 떴죠.
이 매수 타점이 좀 뜨고 난 다음부터 저점을 좀 계속해서 높여주면서 꾸준한 상승 보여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92일 동안 55%, 그리고 자, 51일 동안 45% 이러한 수익들이 좀 나와줬죠. 자, 여러분들이 이전에 제 영상을 좀 보셨으면 이러한 수익들을 다 가지고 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9월 달에 지금 금리 인하, 이 금리 인하를 대비해서 저랑 같이 매매법으로 대응만 잘 하신다라면 자, 이보다 더한 수익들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 웨이브 코인 어때요? 자, 그린존과 골든 크로스 떴습니다. 즉 매수 타점이 떴는데요. 자, 그래서 저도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이날 확인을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이 매도 타점이 뜨면 그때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매도를 진행할 거니까요. 계속해서 좀 지켜봐 주시고, 자, 다시 한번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어때요? 매도 타점은 뜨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표도 어때요? 자, 모두 그린존으로 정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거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는 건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매수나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를요, 텔레그램방 안에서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웨이브 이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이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에 좀 들어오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 매도할 타이밍을 잘 모르면요, 자, 아무리 밑에서 잘 매수를 진행했다 하더라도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웨이브라고 단 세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자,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좀 보내주시면 자, 이렇게 제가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하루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이 웨이브에 대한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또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단타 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이 웨이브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자, 매수가는 1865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좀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웨이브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나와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오전 8시 55분부터 약 2시간 만에 15%라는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매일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좀 먹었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자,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자, 300%, 무려 300%가 되는 거고, 자, 여러분들이 1천만원, 자, 1000만원으로 좀 굴린다고 좀 가정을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무려 3천만원. 자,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원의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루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오늘도 이 웨이브코인 15%, 자, 그리고 어제도 자, 스트라이크 12%, 자, 그리고 그제도 자, 라이브 피어 5%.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좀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자, 보시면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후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좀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딱 이 매수를 좀 걸어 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자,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이 매도를 좀 걸어 놓고요. 자, 여러분들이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좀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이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좀 이렇게 좀 투자를 하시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좀 끌고 가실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을 보시면 좀 어떻죠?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만족하시질 못할 흐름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럴 때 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기회다. 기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결국엔 여러분들 다시 한번 alt 시즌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우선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자, 보시면, 자, 비트코인이 최근 조정을 좀 받았지만, 자, 여러 지표를 보면 단기적인 하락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라는 분석이 좀 나왔습니다. 좀 자세하게 보시면 우선 옵션 skew 지표가 4개월 만에 최고치를 좀 기록을 했는데, 자, 과거에도 자, 이러한 공포 국면 뒤에는 반등이 자주 있었습니다. 또 ETF 자금 일부가 좀 빠져나가긴 했지만 지금 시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큰 충격으로 좀 이어지지는 않았고요. 자, 그리고 좀 상위 트레이더들은 여전히 지금 롱 포지션을 좀 유지하고 있고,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수요도 안정적으로 좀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종합해보면 이번 하락은 단기 조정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최근 기록만 11만 4,755달러가 저점이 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즉 조만간 12만 달러 회복 시도를 좀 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 자, 제 생각은 ETF 유출 우려가 좀 가장됐다라는 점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이 옵션 skew, 자, 이 옵션 skew가 급등했을 때가 오히려 좋은 매수 타이밍이 좀 될 수 있다라는 점은 과거 데이터로도 증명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이 좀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 내용들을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 자세하게 좀 정리를 해서 좀 올려놨으니까 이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뉴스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번에는 이더리움. 자, 최근 이더리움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자세하게 보시면, 자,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와 그레이스케일, 이러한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단숨에 10억 달러의 규모의 이더리움을 좀 사들였는데요. 자, 이 영향으로 지금 현재 이더리움은 이 4,500달러를 넘어 연중 최고치를 좀 기록을 했고요. 자, 사상 최고가였던 4,800달러에 좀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더리움 보유 기업인 자, 이 비트마인과 자, 그리고 고래 투자자들까지 대거 매수에 합류하면서 상승 압력이 좀 커지고 있고, 그리고 9월 연방준비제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자, 이 금리 인하는 위험 선호 심리를 자극해서 이더리움과 같은 이 대체 알트코인들의 가격 상승을 더욱 부추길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이 기관 그리고 ETF 그리고 고래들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는 건 단순한 투기 세력이 아니라 장기적 수요가 뒷받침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제 뉴스에 대한 제 생각은 이번 매수는 단순한 이 가격 펌핑이 아니라 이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을 전략적 자산으로 인정하고 있다 라는 신호를 좀 보고 있습니다. 특특히 이 블랙록과 같은 금융 대형 기관이 중심에 좀 있다라는 건 이 ETF 시장에서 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에 이어 확확실히 좀 자리를 잡았다는 좀 의미로 분석되고요. 단기적으로 이 4,800달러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만 더 중요한 건 이 기관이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을 보유하려는 흐름이 좀 굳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도 자세하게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 좀 정리를 해뒀고요. 자, 그런데 이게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만 좋은 일이냐? 아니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코인의 대장격이고 이 이더리움은 알트코인, alt의 대장격입니다. 자, 이 비트코인이 오르고 이더리움이 오른다라고 하면은 뒤이어 이 알트코인들도 따라서 오를 수가 있다라는 건데, 즉 이 말은 뭐냐면 즉 alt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단기 종목으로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좀 이런 것들까지 좀 알고 싶고, 자, 그리고 단타로 이 시드 머니도 좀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오른쪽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단타라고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라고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자, 모자이크 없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하루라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 안에 좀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벌어갈 수가 있어요. 자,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타로 좀 시드 머니를 좀 늘렸다가 진짜 본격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그 시드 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시즌 본격 대비를 해서 자, 이 중장기 코인까지 좀 하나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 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